네, 극장골 축력평가 아나운서 최형진입니다. 자, 이전에 축력평가 제가 칠판에 판서를 하면서 여러분께 강의를 해드렸는데 어, 제가 나오는 축력평가, 혼자 나오는 이 축력평가 조회수가 처참했습니다. 그래서 축력평가 플러스 제 전문인 앵커를 합산해서 여러분께 축력평가 브리핑으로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자, 만약에 이번에도 조회수 나오지 않는다면 제가 뒤에 또 뭘 절 자, 제가 잘할 수 있는 뭔가를 추가하겠죠. 그 꼴 보기 싫으시면 여러분 많이 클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축력평가 문제는 김민재 선수 관련된 그런 문제인데요. 김민재 선수가 나폴리로 이적해서 성공적인 데뷔전을 치렀습니다. 자, 오늘 관련 문제 풀어보면서 김민재 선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 번 보기인데요. 대한민국 대표팀의 센터백이며 A매치 마흔두 경기 출전에 세 골을 넣었다. 자, 맞는 얘기일까요? 틀린 얘기일까요? 맞습니다. 김민재 선수는 성인 A 대표팀의 마흔두 경기 출전해서 세 골을 넣었는데요. 이천십구 년 아시안컵에서 두 골, 그리고 이천십구 년 역시 동아시안컵에서 한 골을 터뜨리면서 총 마흔두 경기 출전에 세 골을 넣었습니다. 일 번 보기는 맞습니다. 자, 이 번 페네르바체 입단 사진에 나폴리 유니폼을 합성한 가짜 오피셜을 언론들이 앞다퉈 보도했다. 이것도 맞는 얘기죠. 자, 이번 일로 언론에 대한 저 문제점이 여실히 드러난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S본부에서 이 가짜 오피셜이 보도가 되는 등 많은 언론들이 앞다퉈 이 사진을 사용하고 했는데요. 자, 어, 어느 언론을 믿어야 될까요? 네, 많은 어, 보도를 하기 전에, 기사를 내기 전에 많은 또 검토가 필요해 보입니다. 이 번 보기도 맞는 얘기입니다. 자, 삼 번 어린 시절 이탈리아 수비 이상형은 말디니다. 맞는 얘기일까요? 네, 삼 번이 틀립니다. 어, 삼 번이 그래서 이번 문제 정답이 되겠는데요. 김민재 선수 나폴리 이적 기자회견에서 이런 질문이 나옵니다. 김민재 선수 이탈리아 수비에서 어린 시절 이상형은 누구였나요? 자, 김민재 선수가 이렇게 답합니다. 칸나바로. 예, 말디니가 아니고 칸나바로입니다. 자, 사 번 쿨리발리의 대체자로 나폴리에 입단했다. 이거 맞는 얘기죠? 어, 쿨리발리가 첼시로 이적하면서 그 빈자리를 채워줄 선수가 필요했는데요. 나폴리는 김민재 선수를 낙점을 했고요. 김민재 선수가 쿨리발리 대체자로 입단을 했습니다. 자, 쿨리발리와 또 비슷한 유형의 선수고 어, 이전 튀르키예 페네르바체에서 커버 범위도 넓고 또 속도도 빠르고 빌드업에도 장점이 있기 때문에 쿨리발리를 충분히 대체할 수 있는 선수입니다. 자, 그래서 나폴리에서의 어떤 쿨리발리의 대체자로 아마 잘 뛰어줄 것이다, 이렇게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보기입니다. 마요르카와의 데뷔전을 치렀으며 합격점을 받았다. 자, 얼마 전에 김민재 선수가 마요르카전에 출전해서 어, 데뷔전을 치렀는데요.
전반 사십오 분 출전해서 좋은 모습 보였습니다. 마요르카의 이강인과 한번 붙어보는 게 아니냐, 어, 국내 팬들도 많은 기대를 했었는데요. 아쉽게, 어, 둘이 함께 뛰는 모습은 보지 못했고요. 다만 경기 후에 이강인 선수와 반갑게 또 인사를 하는 장면이 포착이 됐는데요. 네, 그래서 오늘 문제의 정답은 삼 번 김민재의 어린 시절 이상형 수비수는 말디니다. 이게 틀렸고요. 말디니가 아닌 칸나바로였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마지막 교훈. 네, 언론들도 기사를 쓸 때 신중하게 따져보고 기사를 써야 될 것 같고요. 우리 보시는 축구 팬들도 경각심을 가지고 어, 좋은 정보를 선별해내기 위한 눈을 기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학력평가 브리핑 아나운서 최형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